지금 7시네, 7시 자, 7시면 스키장으로 갑니다. 첫 리프트가 8시 반에 올라가는데, 7시에 가죠. 왜냐하면 어, 지금처럼 눈이 내리면 하우다 첫 트랙을 타려고 굉장히 줄을 많이 서거든요. 그래서 저도 얼른 가서 줄을 서야 됩니다. 호텔들도 많은데 어, 에어비앤비로 제가 방을 구했어요 그래서 요 어, 보시면 기운이라고 써있죠 제 방이고 어, 이렇게 구한 이유는 혼자 다니다보니까 그 숙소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밑에는 음, 주인 할머니 한숨 살고 계시고요. 흡장이라는 고양이도 같이 있습니다. 코상오해고제마스대가게마 하이, 하이. <laughs> 아침엔 해머니한테는데 아침인사하고 스키장으로 가죠. 자 오늘은 또 얼마나 좋은 플래시 플레이 기다리고 있을게. 음. 오우 와 눈이 슬로우 모션으로 오네요. 슬로우 모션 어제보다 그렇게 많이 쌓이진 않았는데 엄청납니다. 일본이라는 동네는 묘한 느낌이 있는 그런 동네인 것 같아요 희한하게 일본은 눈이 내리면 눈이 차에 엉겨붙지 않아요 보시면 이게 다 가루처럼 다 날리죠. 그래서 파우더가 그렇게 날리나 봐요. 자, 이제 무조 또 털고 아시죠, 일본은? 반대 핸들. 아이고, 눌러졌네. Tchau, <laughs> tchau.